오늘도 블링블링! 요즘 잠들기 힘드신 분 계신가요? 아니면 자도 자도 피곤하신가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꿀잠 부르는 음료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수면제를 의지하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 자연적인 방법이 훨씬 건강에도 좋고 오래 지속될 수 있어요. 그럼 꿀잠 부르는 비법 음료들을 하나씩 알아볼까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숙면이 왜 중요할까요? 여러분, 숙면이 단순히 피로를 푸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몸의 면역력도 떨어지고 기억력과 집중력도 감퇴하게 됩니다. 하루 이틀 잠을 못 자는 게 누적되다 보면 그냥 피곤한 게 아니라 건강에 큰 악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불규칙한 수면이 우울증과 불안 증세를 악화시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음료들은 단순히 맛있는 것 이상으로 여러분의 수면을 돕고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할 거예요. 꼭 메모해두세요. 수면을 돕는 영양소들. 자, 이제 수면을 돕는 영양소들에 대해 알아볼게요. 먼저 트립토판. 이 성분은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과 잠 호르몬 멜라토닌을 만드는데 꼭 필요해요. 그래서 트립토판이 부족하면 잠이 잘 안 오죠. 비유하자면 우리 몸이 잠들기 위해서는 잠 스위치가 필요한데 트립토판이 바로 그 스위치를 켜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은 스트레스와 긴장을 풀어주는 영양소인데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근육이 긴장되고 몸이 이완되지 않아서 깊은 잠에 들기 어렵습니다. 여러분도 자다가 몸이 뻐근했던 적 있으시죠? 그럴 때 마그네슘이 부족할 가능성이 커요. 마지막으로 칼슘. 칼슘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뼈에 좋을 뿐만 아니라 멜라토닌을 생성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칼슘이 부족하면 생체 리듬이 무너지고 수면 패턴이 깨질 수 있어요. 꿀잠 부르는 음료 5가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음료는 체리 주스입니다. 체리 주스에는 멜라토닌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몸이 자연스럽게 잘 시간이다 라고 신호를 보내게 해줘요. 실제로 체리 주스를 꾸준히 마신 사람들은 수면의 질이 높아졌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연구 결과 멜라토닌뿐만 아니라 수면을 돕는 아미노산인 트립토판의 가용성도 증가했다고 합니다. 체리 주스는 살짝 새콤달콤한 맛이 나서 자기 전에 마시면 상쾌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캐모마일 차입니다. 카페인이 들어있지 않은 캐모마일 차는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주고 긴장된 몸을 풀어줘요. 발표된 한 논문에 의하면 캐모마일은 범불안장애 증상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이며 수면의 질을 향상시킨다고 합니다. 소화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가스, 복부팽만, 소화불량 등 수면을 방해하는 위장 문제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숙면을 위해 자기 전 우유 한 잔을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우유에 들어있는 칼슘은 뼈와 심장 건강에도 좋지만 수면을 촉진하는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생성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유에는 마그네슘과 칼륨도 함유되어 있는데 특히 노년층 수면장애의 흔한 원인인 근육경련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아몬드 우유. 일반 우유가 몸에 맞지 않으시는 분들께는 아몬드 우유를 추천드려요. 아몬드에는 수면에 도움이 되는 트립토판, 멜라토닌, 마그네슘, 칼슘 등이 풍부합니다. 레몬밤 차. 마지막으로 레몬밤 차입니다. 레몬밤은 불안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서 마음이 복잡할 때 특히 도움이 돼요. 잠자기 전에 레몬밤 차를 마시면 차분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졸음이 옵니다. 특히 스트레스성 불면증이 있는 분들에게 딱 맞는 차예요. 음료 섭취 시간과 방법. 이 음료들을 언제 마시면 좋을까요? 가장 좋은 시간은 잠자기 30분에서 1시간 전이에요. 너무 일찍 마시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고 너무 늦게 마시면 밤새 화장실에 가게 될 수도 있거든요. 음료는 따뜻하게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따뜻한 음료는 몸을 이완시켜주고 특히 겨울철에는 더 편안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또 중요한 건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는 피해야 한다는 거예요. 커피나 녹차, 그리고 일부 초콜릿 음료에는 카페인이 많아서 잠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부가적인 수면 팁. 음료 외에도 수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습관들이 있어요. 일정한 수면 패턴 유지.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 몸은 일정한 리듬을 좋아하거든요. 자기 전에 스마트폰 멀리하세요. 스마트폰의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서 잠들기 어렵게 만듭니다. 편안한 환경 조성이 좋습니다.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며 편안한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숙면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꿀잠 부르는 음료들 어떠셨나요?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더 나은 수면과 건강을 위해 음료 하나씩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